사람들은 제게 말하죠. 자상한 남편, 멋진 남편, 모두가 부러워하는 남편. 그런데 사실은 말이죠. 전 제 남편이 너무 더럽습니다. 정말 더럽고 소름이 끼쳐요.
응?
더러워요?
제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
더러 안 씻나?
When I see the trees, the leaves are even greener, the flowers seem to smell a little sweeter now. Each day is radiant and new.
친구 소개로 만난 남편과 저는 첫 만남에서 서로 마음에 들어 그날부터 바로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데이트를 한 날이었는데요. 선물부터 맛있는 음식까지 남편이 선택한 데이트 코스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저기 말이야.
왜요?
오늘 나랑 같이 있으면 안 돼?
오.
전형적인 멘트네.
우리 지금 같이 있잖아요.
아이, 못 알아들은 척한다 또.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요새 저런 게 너무 많아요.
야, 요거는 저는 동의하지 못해요.
아니, 그게요.
왜? 싫어?
좀 빠른 것 같아서.
빠르긴. 아니, 좀 빠른가? <laughs> 그래도 언젠가 할 텐데 미리 좀 하면 어때? 왜? 나랑 계속 안 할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그럼 한 번만 가자. 응? 저기 진짜 시원하대. 물론 난 안 가봤는데 내 친구가 가봤는데 저기 방마다 에어컨이 다 있고 TV도 너무 커가지고 내 눈에 다 안 보인대. 신기하지? 어? 일단 한 번만 가자. 나 너무 더워. 저기 물 시원하대. 물 공짜라 그래. 아, 물론 난 진짜 안 가봤어. 저기 물이 진짜 시원하대. 어?
근데 좀 여자분이 내키지 않으시면 거절을 했어야 되는데.
만약에 안 되면 여자만 손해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고루한 건가? 잘 모르겠어요. 내가 보수적인 건가요?
아니죠.
꼰대인가요?
아닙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청년들이 여전히 있으시고.
조금 신중해야 되지 않나요?
근데 각자가 좀 원하는 속도가 다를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충분히 대화를 해서 풀어야 되는데 이 남자의 문제는 그냥 네 마음 알겠는데 그래도 어차피 할 건데 지금 하자. 이거는 본인의 생각만 계속 강조하는 거니까 거기에서 약간 좀 아쉽네요.
그쵸.
세 번째 만남에 관계를 가진다는 게 빠른 게 아닌가 싶었지만 당시 남편이 너무 좋았던 저는 결국 허락을 했고 우린 그날 첫 관계를 가졌습니다.
어,
너무 남자가 보채면 또 계속 거절하면 화가 날까 봐.
어, 맞아.
네, 제 남편은 말 그대로 중독자였습니다. 정력 대마왕이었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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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때부터
와,
어머.
아, 또요? 오늘은 진짜 싫어요.
어떡해.
만날 때마다.
아, 어떡해.
아, 근데 저건 그렇다.
아, 자기야.
아니, 왜 우리는 맨날 데이트가 모텔이에요? 우리도 남들처럼 영화도 보고 공원도 가고, 아, 뭐 그런 데이트 좀 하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도 결국엔 다 여기 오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어차피 올 건데 뭐하러 돈 낭비, 시간 낭비를 해. 그러지 말고 우리도 여기서 맛있는 거 먹고 영화도 보고 그러자. 응?
아니, 그게 말이 돼요?
아, 자기야. 아니, 자기야. 응? 아, 자기야. 한 번 가자. 우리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 오래됐어, 진짜로. 어? 한 번 가자.
아, 근데 저거 진짜, 아우, 저게 뭘 모르는 사람들은 되게 배부른 소리라고 그러는데 당사자는 되게 괴로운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어우, 정 떨어질 것 같은데.
근데 혈기왕성할 때 남자들이 저러는 제 친구들도 많고 저도 뭐 저런 시절이 있었던 것 같고 좀 이해는 되는데 너무 그 상대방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배려 안 하는 거죠.
음,
좀 적당히 하다가 오늘은 아니구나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없네.
맞아.
남편의 집착은 대단했습니다. 6개월 연애하는 동안 10번 만나면 9번이 모텔 데이트였습니다.
<gasps> 저거도 너무 괴롭겠어요.
아, 아니, 갈 데가 얼마나 많은데.
근데 이미 헤어지기엔 너무 또.
10대 때 데이트가 얼마나 중요한데, 그죠?
그쵸.
네.
그때 헤어졌어야 했는데 제가 제 발등을 찍은 거죠. 물론 헤어지려고도 해봤죠. 그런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우리는 서둘러 결혼을 했고 남편은 결혼을 하자마자 본격적으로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 임신한 거잖아요.
아, 오지 마. 아, 왜?
눈만 마주치면 옷부터 벗는 게 신혼이라지만 남편은 해도 해도 너무했습니다.
부부 사이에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어떤 믿음, 예, 예.
<laughs>
소망, 사랑.
<laughs> 그래서 사랑. <laughs>
제가 쑥스러운 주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예.
네네네.
그 믿음이겠어요?
<laughs> 그렇죠.
쑥스러운 부부 사이에 중요한 거 뭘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좀 쑥스러운 거는 좀 성관계 그런 쪽이 좀
그쵸. 예, 예.
부부생활.
쑥스럽죠, 이야기하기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성관계를 전혀 맺지 않고도 결혼 생활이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요새는 섹스리스 부부들도 많으니까. 반대로 성관계를 맺지 않고는 절대 부부관계를 이어갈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쪽도 있잖아요.
예.
그럼 성규 씨 같은 경우에는 몇 퍼센트예요?
그래도 저는 10점 만점에 5점 이상은 차지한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중요하다.
예.
그러면 최희 씨는?
저는 5점 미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정말?
지금 한참 저는 육아를 할 때잖아요. 그러니까 육아를 막 하고 일도 하기 때문에 일하고 육아하다 보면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뭔가 다른 걸 신경 쓸 여유가 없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제 주변에 이게 비슷한 또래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은 대부분 좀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지쳐서 그런 잠자리를 거부하면 남편이 서운하기도 하고 되게 자존감이 떨어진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아내 입장에서는 또 애 보는데 지쳤는데 그래서 보통 애 낳고 나면 각방 쓰는 경우 되게
서운해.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많잖아요. 근데 잠자리가 너무 어려워지고 그때부터 지금 갈라지고 좀 그런 경우 많이 봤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지금 자존감 바닥이에요.
변호사님.
<laughs> 왜요, 왜요?
애 다 컸잖아요.
근데도 너무 거부, 약간 습관성 거부라고 할까요? 약간
근데 약간 걱정된다.
<laughs> 너무 서운해요.
왜냐면
네.
예.
이게 거부하기 시작하면은 그다음부터는 다시 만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약간 들이대기도 민망하고, 그쵸.
그치, 그치,
또
그러니까
그치.
거부당할까 봐.
거절 당할까 봐 그냥 말도 안 꺼내는 그
아,
그 거절당하면 되게, 되게 자존심 상한다면서요.
지경까지 가는 거죠. 기분 이상해요. 생각보다. 네.
변호사님은 어떠세요?
저는 70점 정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오.
되게
하고요.
오, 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구나.
근데 그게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그 섹스리스에 대한 부부 이야기도 했지만 요새는 정말 많은 부부들이 이렇게 잠자리를 안 하는 경우가 많다고 알고 있어요.
네. 음. 음.
이게 사실은 부부간에 어디 가서 정말 얘기 꺼내기 어려운 문제지 않나요?
근데 전 이 주제에 대해서 이제는 툭 터놓고 좀 이야기하는 어떤 문화라고까지 할 건 없겠지만 그런 좀 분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특히 여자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여자가 되게 밝힌다. 뭐 이런 반응이니까 솔직히 여자들은
그러니까.
맞아요.
특히 더 말을 못 할 것 같거든요.
맞아. 이 쉬쉬하는 사이에 오히려 문제가 더 곪고 더 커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예.
네, 유교문화 영향인 것 같고요.
들고. 네.
사실 저도 동의하는 부분인데 우리나라의 경우에 월 1회 이하로 성관계를 하는 경우를 섹스리스 부부로 집계를 한다고 하면 그 통계가 40.8%에 이른다.
아이고. 거의 절반이네요.
네, 전 세계 평균이 20%라고 하거든요.
절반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2배에 이르는 거고 세계 1등이라고 합니다.
와. 왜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네.
그런가?
인구가 줄어든 이유가 있군요.
<laughs> 저출산의 원인이 있네요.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해요? 전 변호사님. 결혼하지 않으셨지만.
네, 아까 장성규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 섹스리스라는 말 자체를 언급하는 것 자체가 지금 어려운 분위기이지만 결국에는 그 섹스리스가 되는 과정에서 더 곪고 심각해져서 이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맞아요.
이것 때문에 이혼하는 부부 저 봤어요.
아, 정말.
진짜. 남편은 너무 하고 싶어 하는데 너무 거부하니까 부부관계 유지가 안 된다 해서 남편이 이혼을 신청한 경우 봤어요.
예, 예, 예. 음. 음.
아내가 나를 거부해서 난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다. 되게 이혼 사유가 되더라고요, 그게 사실은.
어.
오늘 그 살까말까 사연 보내주신 분 역시 배우자와 성관계 문제 때문에 갈등이 골이 깊어져서 엄청 짜증난 영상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네.
아, 그래요?
오늘은 참지 마시고 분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